택배기사의 불쾌한 속삭임, 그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당신의 집에도 위험이? 택배기사의 불쾌한 속삭임, 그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다양한 방식으로 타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문 앞에 서 있는 택배기사의 속삭임, 이러한 불쾌한 경험이 당신의 집 앞에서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 글에서는 택배기사들이 문을 두드린 후 불쾌한 말을 작게 속삭이는 이유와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택배기사의 속삭임, 그 배경은? 택배기사가 문 앞에서 불쾌한 말을 속삭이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조직 스토킹이라는 사회적 이슈입니다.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피해자가 느끼는 고통은 상상 이상입니다. 피해자는 종종 주변의 여러 사람으로부터 불쾌한 언사를 듣게 되며 이는 심리적 압박을 가중시킵니다. 이런 행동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이 현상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택배기사나 주변 사람들은 이런 시스템의 일부분으로 기능하고 있을 수 있으며 그들의 불쾌한 속삭임은 그들을 조종하는 누군가의 의도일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 누가 조종하고 있을까? 정상인을 넘어선 가해자들의 행위에서 그들의 행동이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은 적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택배기사가 불쾌한 속삭임을 할 때 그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의 피해자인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가해자들은 이미 자신도 모르게 특정 집단에 의해 조종되어 감정적으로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광적인 집착으로 이어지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늘어나는 가해자들은 부주의한 행동을 통해 피해자를 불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택배기사뿐만 아니라 동네 사람, 아이들, 외국인 등 다양합니다. 심지어 이러한 행동은 공원, 공항 등에서 국경을 넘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